자, 우리 계속해서 우리 2챕터 계속 보고자 합니다. 이 살피고 돌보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요, 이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무관심하다면 그 순간순간이 심판이죠. 우리는 이 심판이 어떤 형태로 사람들에게 임하는지 곧 보게 될 건데, 그러나 그보다 먼저 본문이 그 하나님의 행동을 어떻게 묘사하는지 먼저 살펴볼게요. 그 본문에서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건축하면서 그것이 하늘에 닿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그것이 하나의 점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점처럼 너무 작았기 때문에 그것을 보려고 내려오셔야 했던 것이죠. 그 인간의 위대한 성취는요, 사실 하나님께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위협이 되지 않는데 그러면 그 하나님은 왜 심판하셨을까요? 이 하나님은 위협을 느껴서 심판한 것이 아니라 아이가 엄마를 때린다면 엄마는 어떻게 합니까? 당연 혼내야죠. 그리고 그 아이는 왜 그렇게 했는지 설명을 해야 할 겁니다. 그 바벨탑 사건이 있고 수천 년 후 이사야 선지자가 이 땅의 한 왕을 묘사했는데 그 묘사는 모든 사람의 본성적이고 인간적인 마음과 영광을 갈구하는 우리의 이 욕망을 보여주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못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시날 땅에 있는 사람들을 심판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들의 행동에 위협을 느껴서가 아니라 걱정하셨기 때문이에요. 잠시 영상을 멈춰서 무엇을 느꼈는지 한번 적어보시고 생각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탑의 건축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탑을 무너뜨리거나 하는 방법을 할 수 있는데요. 그냥 언어를 혼잡하게 하세요. 그것으로 악이 심해지는 것을 저지하십니다. 이 심판은요, 실은 이 자비의 요소가 있는 것이에요. 창세기에서 거듭 확인할 수 있는 주제인데 창세기 3장 아담과 하와는 죄에 대한 심판을 받아 이 낙원에서 추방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오로지 심판의 행위만 있었나요? 아닙니다. 즉시 멸하지 않았잖아요. 자비를 베푸신 겁니다. 동물을 희생시켜 가죽 옷을 입히고 하와의 씨, 곧 태어나신 메시아를 통하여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창세기 4장 아벨을 살해한 가인의 심판을 받아 방랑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볼 수 있어요. 가인이 복수를 당해 죽임당할 것을 두려워하자 하나님은 가인에게 보호의 표를 주셨습니다. 창세기 6에서 9장 인간의 모든 생각과 행동으로 새로운 악을 행할 때 하나님은 대홍수를 통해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때도요, 심판에 그치지 않고 방주에 있는 인류의 남은 자들을 구원하셨죠. 오늘날에도 심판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는요, 여전한 사실입니다.
이 히브리서 12장 5에서 11절을 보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죄를 지을 때 징계하시는데 이 징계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징계는 하나님의 자비로움이에요. 징계를 받을 당시에는 즐겁지 않아도 후일에 평화와 의의 열매를 맺기 때문이죠. 우리가 잠시 돌아보기 원하는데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동안 경험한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해서 우리 함께 좀 적어보고 좀 생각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이 창세기 11장 8에서 9절 내용을 보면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이 하나님이 자비로운 심판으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인간의 우상 숭배적 계획들을 실패하게 하십니다. 일이 계획대로 잘 되지 않으면 우린 상실감과 슬픔을 느낍니다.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자기 체면과 명예에 몰두하면 상처받을 일이 많고 앞길을 막는 사건들이 발생합니다. 만약 오랫동안 나의 생각과 계획과 의사결정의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고 내가 계획하고 결정한 모든 것이 실패로 끝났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간의 우상 숭배적 계획들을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심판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인간의 우상 숭배적 계획들을 실패하게 하신다는 것은 사실 좋은 소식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유익을 위하시며 인간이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며 살기 원하시기 때문에요. 우리는 다른 곳에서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면 하나님은 그것들을 모두 서서히 제거합니다. 우리는 오랜 세월 동안 여러 가지 커리어, 물질, 그것들을 쌓아 하늘에 도달하려고 해왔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자비가 제거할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계시한 하나님의 모습과 그분의 거룩함에 비해 우리 모든 이가 더러운 옷과 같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실직하게 하고요, 이 관계를 무너뜨리시고요, 건강의 위기로 흔드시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는 종종 삶의 실패를 재난이나 하나님의 심판의 징조로 해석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의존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이고 자신이 영광 받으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선하심과 은혜로 그런 계획들을 심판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목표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심판 속의 자비는 창세기 전체와 구약성경 전체에서 발견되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심판과 자비를 보여주세요. 하나님은 우리 죄에 대한 진노와 하나님 심판을 십자가에 온전히 쏟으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자비와 사랑도 부으셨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임무가 너무나도 크게 느껴진다면 예수님의 첫 제자들이 어떻게 느꼈을지 생각해봐요. 우리에게 돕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성령님이에요. 약속하셨습니다. 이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이 오자마자요, 이 안티바벨의 역사가 일어나요.
성령님께서 성도들을 충만히 세우셔서 복음을 말하게 하시자마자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자신의 이 언어에 관계없이 복음을 이해합니다. 이 성령님과 함께 우리는요, 이 세상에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청년들께서, 우리 성도들이 이 성령을 우리가 구합시다. 이 안티바벨의 역사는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우리가 안티바벨의 역사, 그 바벨탑을 쌓는, 우리가 하나님이 되지 않는 그런 은혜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6과 마치고 이 창세기 24에서 29장, 그리고 창세기 12장 1에서 4절, 그리고 창세기 15장 1에서 6절, 창세기 17장 1에서 14절을 읽어와 주셔야 되는데 좀 많으니까 창세기 12장에서 17장 이 부분만 좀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4에서 29장 읽으면 좋고, 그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은요, 우리 다음 주에 함께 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